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믿음의 근간이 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 십계명에 대해 더 깊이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가정과 삶 속에 주님의 평화와 은총이 가득하기를 먼저 기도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와 함께 세상의 빛을 비추는 이 여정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생명을 살리는 귀한 씨앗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자, 이제 함께 출애굽기 스무 장 십삼 절 말씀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그곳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다 함께 따라 해볼까요? 살인하지 말라. 이 계명은 너무나 명확해서 특별한 설명이 필요 없을 것이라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십계명 중에서 가장 많은 오해를 낳은 계명이 바로 이 여섯 번째 계명입니다. 왜 그럴까요? 오래된 성경 번역본 중 일부는 이 구절을 죽이지 말라라고 번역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원문의 깊은 의미를 온전히 담아내지 못한 것입니다. 히브리어 원문은 단순히 죽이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원문은 정확히 살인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죽임과 살인. 이 두 단어 사이에는 하늘과 땅만큼의 큰 차이가 존재합니다. 히브리어에는 생명을 앗아가는 행위를 표현하는 두 가지 주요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락으로, 이는 일반적인 죽임을 의미합니다. 다른 하나는 라차흐이며 이것이 바로 살인을 뜻합니다. 십계명에서 사용된 단어는 바로 라차흐입니다. 하라그, 즉 죽임은 사람의 생명뿐만 아니라 동물의 생명을 거두는 행위까지 포함할 수 있는 넓은 개념입니다. 하지만 라차흐, 즉 살인은 오직 한 가지 의미만을 가집니다. 그것은 바로 악의를 가지고 불법적이거나 비도덕적으로 다른 사람의 생명을 빼앗는 행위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악의적인 살인을 용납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면 많은 것이 명확해집니다. 우리가 모기를 잡았을 때 모기를 죽였다라고 말하지 모기를 살인했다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바로 이것이 그 차이입니다. 만약 십계명이 모든 종류의 죽임을 금지했다면 우리는 모두 채식주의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스테이크를 먹기 위해서는 소를 잡아야 하고 베이컨을 얻기 위해서는 돼지를 잡아야 합니다. 치킨을 먹으려면 닭을 잡아야 하죠. 동물 도축은 우리의 생존을 위해 필요한 부분입니다.
또한 이 계명이 모든 죽임을 금했다면 우리는 평화주의자가 되어 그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방어할 수 없게 됩니다. 만약 누군가가 내 집에 들어와 나와 내 가족을 해치려 할 때 우리는 속수무책으로 당해야만 할까요? 아닙니다. 성경은 자신과 가족을 지키기 위한 정당방위를 허락합니다. 십계명이 담겨있는 바로 그 성경의 다른 부분들을 보면 살인자에 대한 사형을 명령하고 나라를 지키기 위한 전쟁에서의 싸움을 허용하며 제사를 위한 동물의 희생을 규정하고 육식을 허락합니다. 모세오경 전체에 걸쳐 일관되게 나타나는 단 하나의 율법은 바로 살인자는 반드시 죽음으로 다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 시대의 사형은 즉각적이었습니다. 유죄가 확정되면 그 자리에서 돌로 쳐 죽임을 당했습니다. 오늘날처럼 에어컨이 나오는 감방에서 십오 년 동안 티비를 보며 변호사가 법률의 허점을 찾아 자신을 풀어주기만을 기다리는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사형제도가 효과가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우리는 제대로 된 사형제도를 실행해 본 적이 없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죄를 지은 자가 그에 합당한 대가를 신속하고 엄중하게 치를 때 사회의 정의는 바로 서게 될 것입니다. 이제 이 성경적 원리를 가지고 우리 시대의 가장 뜨거운 논쟁 중 하나인 낙태 문제에 대해 깊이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어머니의 자궁은 생명이 시작되는 희망의 성소여야 합니다. 결코 죽음의 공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태아의 생명에 대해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무죄한 아이를 살인하는 개인이나 국가를 미워하십니다. 이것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아닙니다. 성경 잠언 여섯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어머니의 자궁 속에 있는 태아의 피보다 더 무죄하고 순결한 피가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 그 무엇도 그보다 더 무고할 수는 없습니다. 둘째, 현대사회에서는 매년 수백만 명의 아기들이 낙태로 생명을 잃고 있습니다. 매일 수천 명의 무고한 생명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십 초마다 이 땅 어딘가에서 기쁨의 첫 울음을 터뜨릴 기회조차 갖지 못한 아기가 어머니의 자궁에서 잔인하게 뜯겨나와 침묵의 무덤 속으로 던져지고 있습니다. 셋째, 의료기술의 발전은 태아의 인간성을 명백히 증명합니다.
임신 육 주가 되면 대부분의 여성이 임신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하는 그 시기에 태아에게는 이미 눈과 폐, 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감지 가능한 심장 박동이 있고 측정 가능한 뇌파도 나타납니다. 아기는 이미 어머니와는 다른 고유한 디엔에이를 가진 완벽하게 독립된 한 사람, 살아있는 영혼입니다. 넷째, 낙태 시술 과정은 태아에게 상상할 수 없는 끔찍한 고통을 안겨줍니다. 흡입술이나 신체 절단술과 같은 잔인하고 고통스러운 방법으로 아기는 자궁 밖으로 끌려 나옵니다. 뇌와 신경계가 이미 기능하고 있는 아기가 이 과정에서 극심한 고통을 겪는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태아가 그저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살점에 불과하다고 말하는 것은 명백한 거짓입니다. 어떤 이들은 낙태된 태아를 과학실험이나 화장품 원료로 판매하기도 합니다. 생명의 존엄성을 돈과 맞바꾸는 이 끔찍한 현실 앞에서 우리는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잠언 여섯 장 말씀을 기억합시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이라. 우리는 하나님을 잊고 그분의 말씀을 잊어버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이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마지막 심판의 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의 모든 말과 생각, 모든 행동에 대해 해명해야 할 때 중요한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일 것입니다. 가장 근본적인 질문은 이것입니다. 태아는 인간 생명으로 간주되는가? 낙태를 옹호하는 사람들은 절대 아니라고, 그저 살덩어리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정반대를 이야기합니다. 레위기 열일곱 장 십일 절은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라고 선포합니다. 성경은 피가 있는 곳에 생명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에 대한 하나님의 관점입니다. 그곳에 생명이 있다면 우리는 함부로 손대어서는 안 됩니다. 출애굽기 스물한 장 이십이 절은 더욱 명확합니다. 사람들이 싸우다가 임신한 여인을 쳐서 낙태하게 하였으나 다른 해가 없으면 남편의 청구대로 벌금을 내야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어서 말합니다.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생명은 생명으로 갚으라. 하나님께서는 태아를 온전한 생명으로 여기십니다.
이사야서 마흔아홉 장 일 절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주님께서 자신을 모태에서부터 아셨다고 고백합니다. 예레미야서 한 장 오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모태에서 짓기 전에 이미 그를 알고 그의 특성을 알고 그의 이름을 알고 그의 사명을 아셨다고 말씀하십니다. 태아는 결코 단순한 살덩어리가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관계를 맺으실 만큼 정교하고 완전한 생명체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시고 정하시고 이름까지 지어주신 존귀한 존재입니다. 누가복음 한 장을 보십시오. 세례 요한은 어머니의 태속에 있을 때 성령으로 충만했습니다. 그의 어머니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문안함을 들었을 때 아이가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왜였을까요? 태어나기도 전에 성령의 임재에 반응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의미 없는 살덩어리가 아니었습니다. 창세기 스물다섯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리브가의 태를 들여다보십니다. 그녀의 태 안에는 쌍둥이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리브가에게 말씀하십니다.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에서 그들의 이름과 성품, 그들이 이룰 업적까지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리브가의 자궁을 보시며 살덩어리 두 개가 보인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이름, 운명, 성품을 아셨습니다. 그들은 살아있는 사람이었고 영혼을 가졌으며 거룩한 목적을 부여받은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에서 다윗은 노래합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자녀는 주님께서 주신 유산이며 태의 열매는 그분의 상이라고 말씀합니다. 자녀는 장사의 수중에 있는 화살과 같아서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다고 하셨습니다. 어떤 이들은 여성에게 자신의 몸에 대한 권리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고린도전서 여섯 장은 우리의 몸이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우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모든 권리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생명은 하나님께서 주신 첫 번째 권리입니다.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만큼 교만해져서는 안 됩니다. 이사야서 열 장 일 절은 불의한 법령을 만들고 백성을 괴롭게 하는 판결을 내리는 입법자들에게 경고합니다. 불의한 법령을 만들며 불의한 말을 기록하며 그들에게 화 있을진저 낙태를 허용하고 보호하는 법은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올 것이라고 이사야는 경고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이 스스로를 지킬 수 없는 연약한 이들을 돕기를 기대하십니다. 잠언 서른한 장 팔 절은 말합니다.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말 못하는 자, 바로 태아를 두고 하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파멸에 처한 이들을 위해 입을 열라. 침묵하지 말고 목소리를 내라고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과거 가인이 아벨을 죽였을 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수천만 명의 아기들의 핏소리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호소하는 소리를 상상해 보십시오. 시편 백육 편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자녀를 우상에게 제물로 바쳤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기록합니다. 그들은 무죄한 피, 곧 그들의 아들, 딸의 피를 흘려 그 땅을 더럽혔습니다. 그들의 행위로 스스로 더러워졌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맹렬히 노하사 그들을 이방 나라의 손에 넘기셨고 그들을 미워하는 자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따라 하나님께서 한 나라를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성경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우리 자녀들의 가치와 신성함을 그들이 어머니의 태속에 있는 순간부터 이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 온전히 인정해야 할 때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와 제 아내가 겪었던 개인적인 경험을 나누고 싶습니다. 제 아내가 임신 중이었을 때 어느 날 울면서 제게 전화를 했습니다. 풍진에 노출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산부인과 의사는 가볍게 말했습니다. 그냥 낙태 수술을 합시다. 의사는 우리 아기가 기형아로 태어날 확률이 팔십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그 의사를 당장 해고해요. 그리고 제가 직접 그 의사에게 전화해 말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결과든 감당하겠습니다.
놀랍게도 이 주 후 우리는 그것이 풍진이 아니라 단순한 피부 발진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의사의 말을 따랐다면 우리 아이는 이미 쓰레기통에 버려졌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앞에 생명과 사망을 두셨습니다. 그리고 생명을 택하라 말씀하십니다. 생명을 택하십시오. 그때 그 의사가 낙태시키려 했던 아기가 바로 지금은 목사가 되어 주님을 섬기고 있는 저의 아들 매튜입니다. 사탄이 당신의 미래를 파괴하도록 내버려 두지 말라는 저의 외침은 바로 제 삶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위에 굳게 설 때 우리는 결코 잘못될 수 없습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예상치 못한 임신으로 두려움과 절망에 빠진 젊은 여성이 있다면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아기에게 살 기회를 주십시오. 생명을 선택하십시오. 당신의 아기가 살게 하십시오. 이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서 수많은 무고한 생명을 잔인하게 죽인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무정하며 하나님 없는 백성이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하나님의 자비로 낙태를 경험한 모든 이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제 풍전등화와 같은 이 나라의 미래를 주님 손에 맡깁니다. 우리에게 다시 한번 주님을 찾고 섬길 기회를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의로움으로 돌아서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이 되어 이 나라가 주님의 공의 위에 바로 서서 오랫동안 번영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을 지키시기를 원하며 주님의 얼굴을 여러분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그 얼굴을 여러분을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